모두들 열심히 하십시오. 공부하는 사람은 공부를 열심히 하고 회사를 다니거나 사업하시는 분들도 열심히 하시고 돈도 많이 버십시오. 자녀를 키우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하십시오. 그러나 꼭 명심하십시오. 여러분이 노력을 하되 적당하게 할 만큼만 하십시오. 절대 여러분이 다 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교회 일도 여러분이 다 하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세상 일도 여러분이 다 하겠다고 하지 마세요. 가르치는 것도 여러분이 다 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돈을 버는 것도 여러분들이 다 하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건강도 내가 다 지키겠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하지만 우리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돈을 벌고 모으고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하지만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것도 지킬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. 자식도 우리가 다 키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하나님께서 해 주셔야 합니다.